가장 많이 듣는 부작용은 아무래도 소화기계 증상, 메스껍고 울렁이고 설사가 나고 이런 증상이 가장 많고요. 사용상 느낌에서는 정말 다양하게 표현을 많이 하세요. 먹는 것만 봐도 물린다, 토할 것 같다 표현하시는 분도 있고요. 맛있는 걸 먹지만 갑자기 누군가 목구멍을 이렇게 탁 막는 것 같다 라고 표현도 하시거든요. 그리고 정말 많은 후기인데요. 위고비 사용 도중에 음주를 하는 경우 숙취가 어마어마해서 몇 날 며칠 앓아 누웠다 하시는 분 정말 많거든요. 약물을 투여하면서 음주는 최대한 꼭 자제를 해주셔야 합니다. 원장님께서는 어떠세요?
무조건 높은 용량부터 사용해야 효과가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 우리 몸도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낮은 용량부터 차례로 올려가면서 위고비를 사용해야 효과를 보실 수 있는데, 전문가의 지도하에 천천히 사용을 하셔야 합니다.
또한 위고비는 2, 3개월 차부터 감량이 잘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너무 조급한 마음은 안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.